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상큼한 민트 컬러의 마들렌플라워 원단 패키지로 특별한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선퀼트의 퀄리티 좋은 원단 5종을 9800원에 만나보세요. 4분의 1마 5장 구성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싱그러운 꽃 패턴의 퀼트 원단 5종 세트가 당신의 작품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거예요. 다채로운 색감과 부드러운 촉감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2,500원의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선퀼트의 바이오워싱 린넨 무지원단 패키지로 부드러운 그레이 7종을 만나보세요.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린넨 원단을 합리적인 가격 10,500원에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인디블루 스트라이프 린넨 원단 패키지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작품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9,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감성을 담아낼 데코 조각 퀼트 원단 100장 세트. 순면 소재의 다채로운 패턴으로 당신의 퀼트 작품에 생기를 불어넣어 보세요. 3세트 구매 시 틴케이스 증정. 남녀 누구나.